우리 인터뷰를 저희가 좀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이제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나 고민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다는 말은 누가 하셨어요?
네.
그거는 제가 한 말인데.
오, 배웠어요?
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어, 사실 저희가 데뷔 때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네.
이제 인원수도 많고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제 데뷔라는 걸 처음 해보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책도 많이 읽고 네, 노래도 들으면서 명상도 좀 하고 그리고 마음이 저희가 다 한 마음이에요.
음, 음. 힘들어. 네, 그쵸. 그렇겠죠. 얼마나. 음. 아, 그래요? 오.
그래서 멤버들끼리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좋아하는 것도 찾아가면서 팬분들과 더 돈독해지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뭐, 왜, 왜, 아,
네, 네. 음. 음. 아, 네네네.
비지엠이 너무
너무 잘
비지엠이, 아,
잘 어울려가지고.
어울려가지고.
네, 너무 잘 어울려.
그쵸, 여러분.
비지엠인데 다원 씨가 이거에 맞춰서 바이올린을 켜고 있었거든요.
예. 아, 저는 보통 노래를 듣는다거나 수빈이한테 얘기를 한다거나 뭐, 뭐 여름이 같은 경우는 빵도 굽고요.
노래를 들으면서. 음, 아. 오, 빵을 구워요?
네.
네.
어, 베이킹 하시는구나.
네, 베이킹을 좋아합니다.
아.
네, 뭐, 네.
잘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로요?
진짜 맛있어요.
오, 어떤 빵 제일 잘 만드세요?
늘었어요. 네.
저는 브라우니랑 쿠키, 아, 머핀도
머핀, 머핀, 머핀.
아.
잘하고 쿠키도 좋아해요.
다 만들어요.
오늘은 안 구우셨어요?
네, 오늘은 바빠가지고.
오늘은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
아쉽다.
네.
네, 오늘 안 받아가지고.
아쉽다.
덜 받았어.
속상하다.
여름이는 스트레스 받으면 거품기를 돌려요.
반죽을 막.
아, 맛볼 수 있었는데 속상하다.
두두두두두두두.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 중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트, 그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 없으세요?
네.
연습실에서 연습실에서 거의 그 연습생대로 돌아가요.
다영 씨.
아, 키샤콜 선배님의 러브라던가.
아, 한번, 한번 들려줘요.
선배님.
아, 잠깐 이거
불러줘.
아, 죄송해요.
드려야 된다.
불러줘.
아, 아, 아,
불러줘요.
불러줘.
자, 다 같이 불러봅시다.
처음 가사가 뭐였지?
저희가
Oh, love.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셋.
Oh, love, never knew what I was missing, but I know I sweet store kissing, I find
와우.
와.
초심 찾았다.
아, 계단을 그냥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시네요.
제가 이, 저희가 이거를 막 진짜 저희 계속 불러요,
Up and down이 대박이에요.
아, 진짜요?
연습실에서.
저도 이거 너무 노래 좋아해가지고 불러보고 싶었는데 그 계단을 못 올라가다 내려와가지고 못했는데 이걸 하시네요, 진짜.
볼륨을 높여요.